자, 뒤에 보고 음악 빨라지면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two step, 앱, two step, 앱, 걷고 걷고 위로 뿌렸으면 하나, 둘, 셋, 넷 기다려주세요. 그 다음에 얼고 둘, 셋, 넷 한 다음에 하나, 아, 둘, 셋, 넷, 넷, 뒷서선 둘, 셋, 넷, 둘, 둘, 셋 감고 two step, two step, 걷고 걷고 쭈룩 하나 뿌리면서 손이 요, 사, 요 선을 만들어 줄 거예요. 그래서 수평에서 착 뿌리고 이대로 몸통이 돌아가는 겁니다. 이 상태에서 몸만 돌아가면 돼요. 이때 요 그렇게 몸만 돌아가고 나면 이 그림이 만들어지는데 이때 요게 좀 답답해 보일 수 있거든요. 왼손이. 그때 좀 더 밑으로 내려주세요. 이런 식으로 해서 그대로 원을 반대로 이번에 왼쪽으로 왼쪽으로 원을 그릴 겁니다. 그때 좀 빠른 걸음으로 쭈루루루루루루루루 하고 반원을 그려서 중앙까지 왔으면 여기서 동작을 하나 더 진행을 할 거예요. 다시 한 번 더 해볼게요. 음. 왔다 놓고 둘, 셋, 넷 얼르고 둘, 셋, 넷 하나, 아, 둘, 셋, 넷, 넷 뿌리고 둘 가져오고 옆으로 둘 가져오고 two step 하면서 감고 two step 하면서 감고 빨리 둘, 셋, 넷 쭉 하고 하늘 위로 슝 보내주세요. 그때 하고 최대한 호흡도 많이 하늘 위로 올려주시면 되는데 숨 크게 들이마시면서 하면서 어떻게 몸통이 돌아가면 됩니다. 하면서 방향을 잡아주시고요. 손, 왼손 조금 더 내려서 대각선 만들어주시고 그 상태 그대로 왼손, 왼손가락 끝을 방향 키라고 생각을 하시고 그 손가락으로 쭈루루루루 따라가시면 돼요. 따라가시되 반원을 조금 크게, 원을 크게 그려서 쭉 그린 상태로 가운데까지 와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엔 오른발, 오른발을 살짝 들어서 안을 바라봐 주세요.
안에 봤으면 이번엔 구십 도 방향 들고 하면서 발을 이 모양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쭉 와서 안에 밖에 했으면 다시 쭈루루루 이번에 조금 달팽이처럼 작은 원으로 와서 뒤에 살짝 보면서 앞에 보고 그대로 인사할 거예요. 여기까지가 순서고요. 손, 손은 쭉 뿌린 다음에 쭉 사선 만들어서 쭈루루루룩 장걸음 가다가 이제 안에 밖에 할 때 손이 저희 이거 감는 거, 그리고 왼손은 뒤로 숨는 거, 저희 요거 한번 했었죠? 요거랑 요거가 합쳐졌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오른손은 뒤통수를 감싸고 왼손은 허리춤을 감으면 됩니다. 그래서 감추고 손바닥, 손들을 다 감췄죠? 다시 뿌리면서 뿌리면서 이번에 왼손이 돌아오면 돼요. 그래서 쭉 쭈루루루 원 그렸으면 여기서 안에 밖에 이렇게 그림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안에 여기까지 가면 시간이 급하니까요. 안에 옆으로 바로 뿌려주세요. 안에 밖에 해서 그 다음 연결 안에 밖에 쭉 이번에 이 왼손을 살짝 그 대각선 향해서 좀 보내주시면서 쭈루루루 작은 원으로 자기 맨 처음 자기 자리 찾아서 뒤에 살짝 보고 왼쪽 보고 그대로 인사하면은 순서는 여기까지 진행이 됩니다. 그러면 음악을 맞춰서 한번 처음부터 끝까지 해보도록 할게요.
달아 밝은 날 이 태백에 모든 달 천하비 우연히 장구가 등장을 다루여 아 이야 서울 삼각산 많이 불러보자.
둘, 셋, 넷, 육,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두, 둘, 셋, 넷.
떨어지고 동해에 있어 지혜많은 재량들 얼마나 내고 보냈으면 지금도 짊어지는 군드라방 장안내 갈등 자승이 제가니까 종을 손깡 시고 시고 절시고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헐시고 절시고 지와라 좋네.
둘, 둘, 셋, 넷.
헐시구나 둘시고.